반갑습니다. 그린게이지입니다. 대석 수확하고 있습니다.
10단, 11단,
왕특 품인데요. 어저께 44,000원 나왔습니다.
12단, 11단,
턱 사이즈입니다. 턱 사이즈는 35,000원 정도 나왔습니다.
14단,
상 사이즈는 28,000원 나왔습니다.
12단, 12단, 13단, 11단,
왕왕특인데요. 어저께 중앙청과 66,000원 나왔습니다.
13단, 12단,
6만원 나왔습니다.
11단, 9단,
작업을 하면은 몇 박스 안 나옵니다.
12단,
대석의 이 품위를 가격을 잘 받으려면은 굵기보다도 색이 좋아야 됩니다. 즉 당도죠.
11단, 11단,
이게 노란 쪽으로 많이 색이 가는 것보다 붉은, 금붉은 쪽으로 많이 가야 단가가 더 세게 나오겠죠.
12단,
요런 자두가 있어요.
13단, 13단,
이런 자두가 많으면은 아무래도 이 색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경매 가격이 많이 차이 납니다.
12단.
감사합니다. 그린게이지였습니다.